이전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를 때도 지금 들어도 김희재가 부르는 이 노래는 마음이 이상해진다. 울컥하는 것 같기도 하고 싱숭생숭하다. 당신은 어디에 있나요? 할만한 사람이나 사연도 없는 나는 아마도 이 노래를 부르는 김희재의 목소리에 반응하는 것 같다. 노래 부르는 김희재를 많이 음도 듣지만 그런데 왜 꼭 이 노래만 들을 때면 매번 똑같은 감정의 마음이 되어 찡하고 두근하고 그렇다. 내 마음에 반사하겠지만 김희재의 눈빛에서 허무함도 느껴지고 결국은 감동. 사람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김희재 목소리. 김희재가 희랑에게 등을 내어준단다. 더 트롯쇼 백십삼 회 사회를 보면서 등은 경계다. 등을 내어준다는 건 무장해제다. 정글의 법칙에서 등을 보여준다는 건 항복이나 죽음이다. 가슴은 품다 품는다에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고 등을 돌리다의 등은 부정적 의미가 많다. 가슴에 품는 것도 등에 업어주는 것도 다 내 것을 내어주는 것인데도 말이다. 어릴 시절 엄마 등에 업혀 내 볼과 가슴에서 느껴지는 엄마 등의 따스함, 황금빛 노을을 등지고 있는 서인은 듬직하지만 울컥한 아빠의 등의 아련함 기억하고 추억하고 있다. 그런데 김희재가 등을 내어준단다. 심지어 업어준단다. 응원하던 풋풋한 새내기 연예인에서 이젠 그 든든하고 넓은 등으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도 하고 보듬어도 주는 큰 연예인이 되었다. 서로 서로 보듬어도 주고 등 토닥여주고 업어도 주는 오래오래 가는 팬과 스타가 되자. 다음 팬미팅엔 김희재 등에 업히기 이벤트가 있을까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